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투덜입니다. 오늘은 12월 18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8시 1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콜 잡았습니다. 오늘 조금 늦었는데 오늘의 첫 번째 도착지는요, 분당 야탑으로 갑니다. 매화마을 4단지 그거고요. 그리고 걸린 시간은 35분에서 40분 걸릴 것 같고 금액은 35,000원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니까요, 좀 더 늦게까지 열심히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만큼. 그러면 야탑에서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8시 49분 지나고 있네요. 안 막히고 잘 왔습니다. 제가 있는 곳은 매화마을 4단지입니다 형님들. 제가 여기부터 설명드리고 갈게요 형님. 그때 제가 여기 야탑 안쪽 설명드리면서 여기 안쪽을 하나 설명 안 드린 부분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바로 도촌동 먹자입니다 형님들. 도촌동 먹자에서도 콜이 쏠쏠하게 나와요. 근데 여기는 보시다시피 너무 안쪽이잖아요 형님들. 외통수라 만약에 이 안쪽 마을, 이 안쪽에 떨어지면은 모르겠는데 굳이 저기를 콜 잡으러 들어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안쪽에 제가 뭐 있다고 했죠 형님들? 여기 테크노파크, 이쪽 테크노파크 이 안쪽에서도 콜이 종종 나오긴 합니다. 네, 콜 잡으러 굳이 들어가실 필요는 없어요. 야탑은 누구나 다 아시다시피 최고의 먹자는요 여기입니다 형님들. 야탑역 여기서 콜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콜파티 시간이잖아요. 제가 야탑역으로 나가서 단가 좋은 거 없단가 아주 좋은 걸로 한번 아름다운 금액을 한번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면 말고. <laughs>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아, 목소리가 갈라지네. 현재 시간 9시 20분이고요. 20분 조금 넘었어요. 아, 좋은 거 두 개 놓치고 송도 65,000원 하나 놓치고 저기 어디야 또 5만 얼마짜리 하나 놓쳤는데, 아, 생각이 안 나네요. 두 개 놓치고 콜 하나 잡았습니다. 다음은 영천동 동탄으로 가고요. 가격은 46,000원입니다. 걸리는 시간은 한 40분 정도 걸리겠죠? 그러면 제가 신속하게 동탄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0시 6분이고요.
아, 제가 어지간하면 주차하는 거 갖고 짜증 안 내거든요. 저는 진짜 주차 거의 끝까지 다 해주는데, 아, 이 손님 완전히 진상이네요. 아, 몇 바퀴를 돌았는지 주차하는 데만 지금 한 10분은 넘게 걸린 것 같아요. 또 더군다나 경유도 있는데 경유도 안 올리고, 아, 짜증나네. 그 경유하신 분이 10,000원 더 주셨는데, 아, 짜증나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아, 열받네 진짜. 아, 어느 정도까지 제가 진짜 이 주차하는 거 갖고 짜증 안 내는데 좀 그러네요 오늘은. 지금 여기 정확히 도착한 곳은 여기입니다. 지금 영천동. 형님들 동탄 영천동은 여기 한백중학교 먹자, 여기가 제일 큰 번화가입니다. 그리고 나서 형님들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여기 동탄 테크노밸리. 동탄 테크노밸리가 요즘에 입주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코로나 이렇게 격상됐을 때 사무실에서 드시고 나오는 콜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그 다음에 한 거는 고매동. 영천동에서는 얼마 안 멀어요. 근데 뚜벅이 형님들은 걸어서는 못 갑니다, 형님들. 장비 형님들만 이동이 좀 가능하시고요. 이 영천동 쪽은 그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일단은 여기 한백중학교하고 그 다음에 저기 어디야? 뭐 카카오 뭐 왔는데? 잠깐만, 뭐 왔는데? 아, 동탄 6동에서 판교. 아, 거리가 좀 멀어갖고. 일단은 한백중학교하고요. 이 밸리 쪽하고 고매 쪽 보고, 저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아이고, 씨, 점이 찍히냐. 여기니까 한백중학교, 그 다음 밸리, 그 다음에 고매동까지 보고, 없으면은 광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콜 잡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할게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0시 16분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기흥IC 고매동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다음 도착지는 저기로 갑니다. 저기 방이동. 가격은 4만원이고요. 걸리는 시간은 아직 못 찍어봤거든요. 그거 스샷 같이 올려드릴게요. 그럼 제가 손님한테 신속히 이동해서 방이동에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20분이고요. 저는 방이동 올림픽 아파트 도착했습니다. 아, 고매동에서 전화를 안 받아갖고 이거 콜을 뺐거든요. 콜을 뺐는데 짜증나갖고 막 <laughs> 18저팔 하고 있었어요. 전화를 안 받아갖고. <laughs> 잠깐만요. 또 뭐가 왔는데, 어휴, 안 켜져 또. 아, 잠시만요.
와, 이건 너무하지 않나? 아, 진짜. 아, 카카오에 콜이 떠 있는데 갈 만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막 18저 풀어갖고, 아, 짜증나갖고, 그 고매동에서 그냥, 존버하려고 그러고 있었는데, 손님이 전화 왔어요. <laughs> 아, 못 받아서 죄송하다고 그래갖고, 지금 가실 거냐고, 확실히 가실 거냐고 그랬더니, <laughs> 간다고. 그래갖고 이제 손님 만나갖고 왔는데, 이게 카카오 현금콜이었거든요. 제휴콜. 근데 4만원짜리였는데, 여기 대표님 불러드린 거더라고요. 그 회사 대표님. 그래서 대표님이, 아, 미안하다고 자기 때문에. <laughs> 그래갖고 만원 드렸어요. 5만원짜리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정확히 도착한 곳은 이제 여기 올림픽 아파트 여기고요. 저는 여기 방이역 쪽 해서 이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송파 먹자, 방이 먹자 쪽으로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뭐 어슬렁 작전이잖아요. 뭐 어디서든 콜 나오면 찍고 가야죠. 그러면은 제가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1시 27분이고요. 여기 단지 앞에서 담배 하나 피고 있었거든요. <laughs> 제가 운이 좋았습니다. 여기 단지 내에서 용인 언남동으로 갑니다. 가격은 36,000원 카카오 확정가고요. 걸리는 시간은 한 40분 정도 걸리겠죠? 그러면 제가 용인 가서 이제는 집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니면 뭐 계속 괜찮은 거 나오면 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용인은 연남동에서 뵙겠습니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2시 6분이고요. 저는 구성 도착했습니다. 여기 되게 어두운데 삼성 래미안 2차 도착을 했고요. 지금 휠 타고 조금 나왔어요. 여기 장미마을 삼성 래미안 2차 아파트 도착해서 여기까지 나왔는데, 아, 구성동 형님들 솔직히 여기 한성CC밖에 없는데 <laughs> 지금 한성CC에서 콜이 나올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저도 어디로 가야 될까 지금 고민이 많은데, 제일 가까운 거는 형님들 기흥구청이에요. 제일 가까운 건 기흥구청이고, 아니면 휠 타고 점점 여기 오리역 쪽으로 죽전으로 해서 오리역으로 나가야 되는데, 잠깐만요. 카카오가 뭐가 하나 올리는데, 야, 신갈동에서 일산이 마두동이 4만원에 떠있네요. 군포 금정동은 25,000원. 둘 다 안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어디로 가야 될지 고민입니다, 형님들. 지금 정확히 여기 있는 곳은 신갈역인데 일단 기흥구청 쪽으로 나가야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아직 고민을 해봐야 돼요. 프로그램을 켜보고 아니면은 라이딩에서 이 라인으로 해서 쭉 라인으로 해서 분당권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좀 생각을 좀 해볼게요, 형님들. 뭐 지금 격상기간 동안이라 뭐 콜이 어디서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니까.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할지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잠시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시고요. 아, 너무 춥다. 와, 구성동에서 정자까지 휠 타고 한 30분 나왔습니다. 천천히. <laughs> 그래서 오면서 뜨면은 자꾸 쓰려고 했는데 안 떴고요. 그래서 정자까지 나와서 지금 따뜻한 쌍화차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지금 콜 하나 잡았어요. 정자동에서 역삼동 가는 거고요. 가격은 25,000원이고요. 그리고 걸리는 시간은 한 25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역삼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라이딩 너무 했더니 너무 춥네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역삼동에서. 현재 시간 1시 33분이고요. 저는 역삼동 도착했습니다. 도착 잘 했고요. 이제는 형님들 이 시간에 강남은 제가 며칠 겪어보니까요, 호텔 라인이 되게 핫하더라고요, 형님들. 그 룸빵이나 이런 데들이 다 영업 그 제한을 받고 있어서 편법 영업이죠. 호텔에서 많이 이제 콜이 나오더라고요. 호텔 하면 첫 번째적으로 이 역삼역 이쪽 주변, 그 다음에 이제 선릉역, 그 다음에 선릉역이죠, 형님들. 선릉역. 그 다음에 뭐 삼성동도 있고, 그 옆에 뭐 포스코 사거리 여기 뭐 삼성동도 있고 많이 있는데, 일단은 저는 르네상스 호텔 사거리 바로 코앞이니까요. 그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코앞에 다 왔거든요. 저는 이쪽에서 이제 복귀콜 강북 가는 거나 뭐 남양주나 구리 가는 거 한번 캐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2시 20분 조금 넘었고요. 드디어 복귀콜 잡았습니다. 저기 선릉역 근처에서 별내동 가는 거 가격은 25,000원이고요. 걸리는 시간은 한 30분 정도 걸리겠죠. 아, 이거 잡기 전에 민락동도 35,000원에 잡고 장위동은 31,000원짜리 놓치고, 그리고 뭐 다사냥 이것저것 있었는데 오로지 집에 가겠다는 일념하에 왠지 별내동 나올 것 같더라고요. <laughs> 뭔 자신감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별내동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별내동 가서 제가 이제 마무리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3시고요. 저는 이제 그 손님 내려드리고 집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결산부터 해드릴게요, 형님들. 오늘 제가 8시 넘어서 8시 10분인가 20분인가 첫콜 탔고요. 지금 3시니까 7시간 일했네요. 7시간 일했고, 오늘의 매출은 23개? 23개에서 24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정확히 오늘 모르겠어요. 오늘 출발이 되게 늦었는데 그래도 나름 선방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까 그 야탑동에서 피크타임 때 송도 65,000원인가 68,000원짜리 하나 놓치고, 제가 또 5만원짜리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하나 놓쳤어요. 그래갖고 아 짜증이 막 나 있었는데 죽전동 가는 거 41,000원짜리도 놓쳤거든요. 아우 정말 열받더라고요. <laughs> 아 제가 좀 더 점점점 둔해지는 건가, 아우 이게 잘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놓쳤고, 그게 오늘 뭐 결과론적으로 뭐 더 잘 풀린 걸 수도 있죠. 되게 잘 풀린 걸 수도 있고, 오늘 그래도 되게 열심히 탄 것 같습니다. 탄 것 같고, 그리고 오늘 클로징 때 형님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그 탁송하는 형님들, 요즘에 그 밤에 대리가 많이 없어서 그 낮에 탁송들 많이 하시잖아요, 형님들. 탁송하실 때 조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진을 무조건 많이 찍어야 됩니다. 사진을 무조건 많이 찍어야 되고, 그리고 사진 찍을 때, 저는 이제 그 탁송 콜을 많이 안 타지만, 그 매일같이 하시는 형님들은 사진 찍을 때 조금 주의해서 섬세하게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저희 이제 단톡방 형님이 이제 탁송도 같이 하시는 우리 형님이 계신데, 이 앞 유리창에 그 장기스라고 실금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를 이렇게 사진을 캐치를 못했는데 결국에는 그게 화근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돈도 돈이지만 이게 멘탈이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진 탁송하시는 분들은 사진의 중요성을 조금 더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항상 염려해 두시고 그렇게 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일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벤트는 제가 당첨자 20명, 우리 형님들 20명 제가 얼추 이제 이렇게 추렸거든요. 근데 지금 들어가서 다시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확인해보고 정확히, 그래도 정확해야 되잖아요, 형님들. 그러니까 오늘 확인해서 오늘 영상에는 못 올려드리고 내일 영상쯤에 아마 제가 명단 20명 텍스트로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형님들은 꼭 저한테 개인톡을 주셔야 됩니다. 개인톡 당첨자 내가 들어갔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꼭 개인톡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소정의 상품을 형님들한테 보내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제일 걱정인 거는 요즘에 이제 날이 추워졌잖아요. 그러니까 날이 추워지니까 이 주말에 매출 내기가 너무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내일하고 내일 이제 토요일이고 이제 모레가 이제 일요일이잖아요. 주말에 지금 <laughs> 매출이 어떻게 나올까 제일 걱정이 됩니다. 그래도 내일은 그래도 한번 낮에 한번 나가볼게요. 대신 지난주처럼 이렇게 골프장 콜 타러 가진 않을 거고 별내에서 낮부터 해갖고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 고생들 너무 많으셨고요, 형님들. 투더리 오늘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내일은 더 열심히 달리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